안녕하세요. CWI Part C API 1104 Welding of Pipelines and Related Facility 세 번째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API standard는 1104 21st Edition으로 2013년 9월에 그리고 2016년 5월에 Addendum 2로 개정된 파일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강의는 1장을 다 커버를 했고요. 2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장은 상당히 간단한 내용들이 나오고요. Normative References 그리고 참고 문헌, 참고 자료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API code book의 모든 2장과 3장은 Normative References 그리고 3장은 Terms and Definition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2장과 3장은 크게 보시지 않아도 문제는 없습니다. 한번 교육 차원에서 읽고 해석을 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 읽진 않고 필요한 부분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The following referenced documents are indispensable for the application of this document. For dated references, only the edition cited applies. For undated references, the latest edition of the referenced document, including any amendments, applies. 그래서 following은 그냥 the는 그냥 관사죠. 그래서 following은 아래 나오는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좋겠고요. Referenced 이렇게 참고 문헌으로 참고 도서로 제공이 된 아래 문서들은 indispensable. Indispensable은 꼭 필요한, 필요 불가결한, 꼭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꼭 필요합니다. For application of this document. This document는 application은 그냥 뭐 적용이겠죠. of는 뒤쪽에 이제 이야기가 앞에 거를 설명해주는 그런 역할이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이 this document니까 this document는 API 1104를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API 1104의 적용에 있어서 아래 나오는 참고 문헌들은 꼭 필요합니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고요. For dated reference니까 for는 그냥 뭐 위에서 이렇게 하는 것보다 dated, date는 날짜죠. 그래서 날짜가 표기된 reference니까 날짜가 표기된 요 아래 나와 있는 이런 API OL, ASNT, 뭐 ASTM 37A370 요런 날짜가 표기된 문서들은 그냥 뭐 문서들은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뭐 문서들을 위해서 뭐 이렇게 직역을 해도 됐겠지만 그냥 이런 날짜가 표기된 문서들은 오직 only 오직 the edition cited applies. 그래서 edition은 그냥 edition이죠. 그 뭐 한국말로 하면은 한국말도 그냥 edition인가요? 한국말로 edition이 뭔지 생각이 안 나네요. 그래서 어쨌든간 요 edition은 요 cited는 이렇게 인용이 된 아니면 표시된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고 apply에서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only 요 지금 여기는 날짜가 적힌 그 코드가 없지만 조금 더 내려가서 날짜가 있는 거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BSI 이렇게 있는데 2005년판, 그리고 BS에서도 이렇게 있는데 2010년판, 두 개밖에 날짜가 없네요. 나머지는 날짜가 없는데 저런 두 개의 케이스 경우에는 이렇게 날짜가 적힌 그 edition만 적용을 해야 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시면 되겠고요. For undated references, undated reference는 이렇게 날짜가 없는 reference, 여기 다 날짜 없죠? 이런 날짜 없는 문서들은 latest edition, 최신 edition이 referenced document, 그 참고 문헌으로 제공된 document의 최신 edition이 applies, 적용이 돼야 합니다. 가로에서는 including any amendments니까 어떤 변경사항이 있더라도 추가적인 내용이 있더라도 걔를 포함해서 최신의 document가 적용이 돼야 된다는 내용입니다. ASME 같은 경우는 3년에 한 번씩 ASTM, ASME 이런 것들은 3년에 한 번씩 개정이 됩니다. 참고로 알아두세요. 그래서 요거를 이쪽 내용은 뭐 해석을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요런 게 reference 도서로 제공이 된다. 뭐의 API 1104예요. 그런 쪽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2장은 여기서 마치고요. 3장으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3장은 Terms, Definitions, Acronyms and Abbreviations 이렇게 나와 있는데 term은 용어, Definition은 정의, Acronyms는 뭐 약어 이렇게 되어 있고요. Abbreviation도 약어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3.1에 Terms and Definition 용어랑 이렇게 Definition 정의 먼저요.
For the purposes of this standard, the welding terms and definitions as defined in AWS A 3.0 shall apply with the addition and modifications identified as follows. 그래서 for가 나오고 있죠. for를 어떻게 해석하는지 한번 보세요. The purposes, 목적은 of this document, of this standard. 요 standard니까 API 1104를 말하겠죠. Of가 나왔으니까 요 standard가 앞에 것을 꾸며주는 역할을 합니다. API 1104는 API 1104의 목적은 for를 그냥 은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용접 용어, welding terms, 용접 용어, 그리고 용접 definition, 용접의 정의를 이렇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Defined, 이렇게 define은 정의인데 뒤에 ed가 붙어갖고 정의된 어디에 in이니까 AWS A3.0 안에서 이렇게 정의된 용접 용어와 용접 정의를 보여주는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shall apply니까 shall은 뭐뭐 해야만 한다. 항상 이 must랑 가까운 뜻이고요. Apply, 그래서 이런 welding terms랑 definition 중에서 AWS A3.0에 나와 있는 그런 용어와 정의가 적용이 돼야만 합니다. With니까 뭐를 가지고죠? addition이랑 modification, 추가적인 사항이랑 변경 사항을 가지고서 아래 나와 있는 정의랑 terms 이런 것을 가지고서 이런 내용입니다. 3.1.1 Automatic welding, 자동 용접이란 뜻이죠. Arc welding with equipment that performs the entire welding operation without manual manipulation of the arc or electrode other than guiding or tracking and without a manual welding skill requirement of the operator. 그래서 아크는 그냥 뭐 산업에서 현장에서 많이 쓰죠. 아크 용접. 아크 용접인데 기계를 가지고 사용하는 아크 용접입니다. That은 아크 용접을 설명해주는 절이 나오겠죠. That에는 이제 문장이 완벽한 문장이 나오는 그런 절이 나옵니다. 그런 것을 완벽한 문장을 절이라고 하고요. 완벽하지 않은 문장을 구라고 하는데요. 완벽한 문장은 주어와 주어 subject랑 동사 verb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완벽한 문장이 나오는 게 that에서 나올 거고요. 그래서 아크 용접은 기계를 가지고 하는데요. 어떤 기계냐? 이제 perform, 수행을 합니다. The entire 수행을 하는데 전체적인 용접 operation을, 용접 공정을 이제 전체적인 용접 공정을 수행을 하는데 without 뭐뭐 가지지 않고 manual manipulation. 그래서 매뉴얼은 수동이죠. manipulation은 요거는 이제 뭐 운전을 하다 뭐 이런 뜻인데 기계를 다루다 이런 뜻으로 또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수동으로 기계를 다루는 것 없이 그냥 용접이 수행이 됩니다. 그리고 of가 나오니까 manipulation을 설명을 해주겠죠. 그래서 of 다음부터 보면은 the arc or electrode other than guiding이니까 arc나 아니면은 electrode가, electrode는 용접봉이죠. 요게 other than guiding, 추가적인 수동으로 조작하는 방법 없이 이런 arc나 용접봉이 또는 추가적으로 tracking, 추적하는 그런 것 없이 arc나 용접봉이 그리고 용접봉이 추가적인 manual manipulation이니까 수동 작업이나 아니면은 tracking 하는 그런 작업이 없이 용접이 수행되는 게 자동 용접이고요. 그리고 without manual welding skill, 그래서 수동으로 하는 용접 숙련도가 없는 용접 기술이 안 들어가는 그런 것을 자동 용접이라고 하고요. Requirement of operator, 그래서 오퍼레이터의 requirement 요구사항, 스킬 요구사항 이런 게 요구되는 게 없이 수행되는 게 automatic welding입니다. 그리고 3.2.1.2 Backward Repair. Backward Repair는 repair weld made at the backside of a groove weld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어떤 식으로 설명을 드리면 해석은 할 수 있겠지만 요거는 그림을 보여드리는 게 제일 빠르거든요. 잠시만요. 그림을 하나 띄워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시간이 걸리는데 제대로 된 그림을 찾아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을 찾았는데요. 설명을 드리자면은 여기 repair weld made at the back side of the groove weld니까 repair인데 back weld repair의 정의는 보수입니다. repair입니다. 용접인데 만들어진 made니까 made의 make의 과거 분사로 쓰였고요. weld니까 용접이 만들어진 것에 대한 repair인데 at은 어디에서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고요. 용접부 만들어진 용접부인데 어디냐? backside of가 나왔으니까 뒤에 게 앞에 걸 꾸며주겠죠. Groove weld에서 backside를 repair 하는 것을 뜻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용접을 하고 여기 잘라서 단면을 관찰한 건데 여기가 위쪽, 여기가 cover path라고 하고요. 그리고 이 부분을 face라고 하고요. Weld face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이 부분을 fill path라고 많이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 이 부분 여기가 안쪽이고 inside요. 이 부분을 back이라고 합니다. Back weld라고 합니다. 실제 산업에서는 backing이라고도 하고요. Back weld, backing, 그리고 back bead 이렇게 많이 사용을 하십니다. 그래서 여기를 repair를 하는 게 back weld repair입니다. 그래서 repair를 하게 된다면은 이렇게 파서 다시 뭐 용접을 이렇게 하는 식으로 하겠죠. 이런 것을 back weld repair라고 하고, branch weld는 completed groove and or fillet weld joining a set-on or set-in branch pipe or a set-on or set-in branch fitting to a run pipe. 그래서 branch weld에 대한 정의는 completed groove입니다. 완벽한 groove인데 groove는 이렇게 plate에다가 이렇게 개선을 치는 거, 개선을 쳐갖고 두 개가 모였을 때 요거를 groove라고 하고요. Groove angle 이렇게 있죠. 요 세모난 모양을 groove라고 하고요. Groove인데 그리고 fillet weld joining set on이나 set in, 완벽한 그루브 용접이나 아니면은 fillet weld joining을 이렇게 붙이는 것에 있어서 set on 그리고 set in. Set on은 이런 식입니다. 파이프가 이렇게 있어 갖고요. 여기에 branch 용접을 한다고 했을 때 이런 식의 용접을 여기다가 이렇게 fillet weld를 이런 식으로 진행하면은 얘는 1번 set in이에요. 죄송합니다. set on이에요. 왜냐면은 요 branch 파이프가 이렇게 들어가지 않고 요 위에 얹어진 상태에서 용접을 하기 때문에 얘는 set on이고요. 두 번째 set in은 이 branch 파이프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서 여기도 이렇게 들어가서 여기를 개선을 쳐갖고 개선을 쳐서 이렇게 개선을 쳐서 개선부에 용접을 채워 놓고 그 다음에 여기도 위에도 fillet으로 용접을 해주고 개선 용접을 채워주고 이렇게 용접하는 거, 이런 것을 set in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set on도 되고 또는 set in도 되는 branch 파이프입니다. 그래서 branch weld라는 것은 이렇게 파이프가 이렇게 있을 때 조그만 더 작은 구경의 파이프를 이렇게 용접을 하는 것을 branch welding이라고 하고요. 또는 set on이나 set in branch fitting. Fitting은 이렇게 요는 그냥 파이프 단관을 이렇게 심어 넣는 거죠. 피팅은 무엇이냐? 이렇게 구부러진 거야. 이렇게 구부러져서 이런 것을 심는 거. 똑같이 set on이냐 set on은 똑같이 적용이 되고요. 그래서 배관을 다시 추가로 이렇게 연결할 수 있는 것을 피팅이라고 합니다. 얘는 90도 elbow, 90도 피팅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고요. T자도 있습니다. T자 피팅 이렇게 생긴 것도 있고요. 그래서 이런 것을 branch welding to a run pipe. Run pipe는 요 파이프 본체를 run pipe라고 합니다. 여기 파이프 요 큰 거 본체 얘가 run pipe입니다. 그래서 run pipe에다가 요 애기 파이프를 심어버리는 거, 피팅을 심어버리는 용접을 하는 것을 branch weld라고 합니다. Branch 용접이요. 3.1.4 company는 뭐 추가로 설명을 드리진 않겠습니다. 이게 설명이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여기 나온 설명이요. Contractor도 뛰어넘을 거고요. 그리고 cover path repair를 보면은 3.1.6이요. Repair to the weld face located and contained within the external reinforcement, including external undercut. 그래서 repair인데 cover path repair는 repair입니다. To 어디에? The weld face에, weld face니까 용접부 표면이죠. 표면 이렇게 생긴 거예요. Located 용접부 표면에 located 위치하고 있고 그리고 contained 포함이 되고 있는 within 어디 안에서 external reinforcement 바깥쪽에 있는 reinforcement는 용접 덧붙이, 추가적으로 용접을 쌓는 그런 것을 말하고요. Including external undercut 해서 external undercut은 EU라고 줄여서 약자로 쓰고 EU가 뭔지 좀 이따 그림으로 보여드릴 거고요. Undercut은 모재의 두께가 감소하는 겁니다. 용접부 표면 끝에 있는 것을 toe라고 하고 toe 옆에 부분에서 모재의 두께가 감소하는 것을 undercut이라고 하고요. 요거를 이제 그림으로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weld face는 여기 그림에서 여기가 outside, 여기를 inside라고 할 때 이 부분을 이렇게 생긴 거 있죠? 이 부분을 weld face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weld face에 위치하고 있는 그리고 external reinforcement, external reinforcement는 요 높이를 external reinforcement라고 합니다. 여기 요거 모재가, 파이프 모재가 이렇게 있을 거고 모재보다 더 넘어서는 부분 크라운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reinforcement라고 하기도 합니다. 용접 덧붙이. 요거는 external reinforcement고 반대로 요 안쪽에 있는 거 요거는 internal reinforcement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얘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back weld, back bead 이렇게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요거고 external reinforcement에 있는 repair고 external undercut이란 여기에 모재의 감소 현상, 이렇게 쭉 파이는 현상을 undercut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것을 external undercut, 여기 안에 있는 것을 internal undercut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Undercut의 사진이 있는지 한번 찾아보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fillet에서는 이렇게 파이는 현상을 undercut이라고 하고요. 여기도 groove weld에서 plate groove weld에서 이렇게 파이는 현상을 undercut이라고 하고 fillet weld 실사에서는 이런 식으로 사진이 잘 보이지는 않지만 이 검은색으로 좀 파이는 현상이 보이죠? 그런 부분을 undercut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파이는 부분이요. 이게 undercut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3.1.7의 defect는 imperfection of sufficient magnitude to warrant rejection based on the acceptance criteria in this standard. 그래서 imperfection, 불완성, perfect가 완벽하다 이런 거죠. im은 앞에 반대로 반대 뜻이 붙는 im입니다. 그래서 imperfection은 완벽하지 않은 부분인데 of니까 요 뒤에 게 설명을 해주겠죠. sufficient magnitude, 충분한 크기를 가지는 이런 imperfection은 그러니까 결함이 되기 전에 바로 직전에, 아, 죄송합니다. imperfection은 이제 결함이라고 생각을 해도 되고요. 충분한 크기를 가지고 있고요. To warrant, 보증합니다. warrant는 이제 보증하는 거죠. rejection을 확실하게 보증한다는 뜻입니다. Based on acceptance criteria. 그래서 acceptance criteria인데 in이니까 this standard, API 1104에 나와 있는 안에 있는 이런 acceptance standard를 가지고 요거에 따라서 완벽하게 reject라고 할 수 있는 그런 것을 defect라고 합니다. defect에는 뭐 crack, undercut, porosity 뭐 이런 것들이 있겠죠. Double repair 3.1.8. Second repair in a previously repaired area of a completed weld, typically referred to as a repair of a repair or a repair, re-repair. 그래서 두 번째, second, 두 번째 repair입니다. in 어디 안에서요. 예전에 previously니까 예전에 repair를 했던 부분에 대해서요. of니까 뒤에 게 앞에 거를 꾸며주겠죠. Completed weld. 그래서 완성된 용접부의 repair 부분을 예전에 repair한 부분을 다시 두 번째로 용접을 하는 게 double repair고요. 일반적으로 typically 일반적으로 referred 이렇게 명칭이 됩니다. referred 뭐 참고한다 뭐 이런 뜻인데 어디로 보낸다 이런 뜻인데 이런 명칭이 됩니다. 이렇게 해석을 하셔도 됩니다. To as a repair of repair, repair에 대한 repair, repair에 대한 repair 또는 re-repair, 다시 repair 한다 이런 것이 double repair가 되겠습니다. 그냥 double repair, 두 번 repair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3.1.9의 full thickness repair는 repair weld originating from the weld face that penetrates completely through the weld thickness. 그래서 full thickness는 여기서 두께를 완벽하게 관통을 하는 repair를 full thickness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repair weld originating from the weld face, weld face에서 시작이 되는 repair 용접인데 that은 이제 설명을 해주겠죠. penetrate, 파고듭니다. 완벽하게 through the weld thickness. 그래서 Penetrate는 파고드는 건데 용접부의 두께를 완벽하게 파고드는, 다 파버리는 거죠. 그런 것을 full thickness repair라고 하고요. Grinding은 3.1.10에 나오는 mechanical means to remove weld metal using abrasive method니까 grinding 모르시는 분 없죠? 휠을 가지고 이렇게 디스크 갖고 기계에 붙여갖고 회전을 시켜서 갈아버리고 싶은데 갈아버리는 게 grinding입니다. Mechanical means to remove weld metal using abrasive method니까 기계적인 means, means는 방법, 뭐 의미하다 이 뜻이 아니라 그냥 명사로서 방법, s가 붙여서 복수로 해서 방법들입니다. 기계적인 방법들인데 to remove 제거를 하기 위한, to는 to 부정사로서 뭐뭐 하기 위해서 이런 뜻으로 해석이 되고요. Weld metal using, weld metal을 용접부를, 용접 금속을 뭐를 사용해서 using이니까 사용해서 abrasive method 이렇게 연마하는 갈아버리는 그런 방법들을, method도 방법이고 means도 방법입니다. 두 개 다요. 그래서 연마를 하는 방법으로 갈아버리는 것을 뜻합니다. 요게 grinding이었습니다. 계속 나오는데 오늘은 grinding까지만 설명을 드리고 다음에 뭐 imperfection부터 설명을 드리는지 조금 점프를 하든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